그래서 이제는 나의 아까 감각, 조건, 감각 그거를 로 가져서 나의 영역을 확대시키려고 하면, 지식으로 가기까지 확대시키려고 하면은 새끼줄 있죠? 새끼줄. 집으로 이제 매주는 게. 볏짚하면 요 정도 길이밖에 안 되거든. 그것도 이제 사이사이 끼워 놓으면서 했을 적에는 하나의 밧줄로 노끈이 되고 어떤 큰 파도에는 그걸로 이제 동아줄이 되거든. 그냥 나라는 것은 나 이외에 다른 부인이 있는 것처럼 여기에 노자의 상생이론처럼 나가 있음으로 해서 공간이 없더라면 나라는 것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야. 나가 있으면서 공간이 있게, 공간이 있으면서 나라는 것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삶의 모든 시도들은 지금보다도 더 나아지려고 하는 일동이다. 그러다가 궁극적으로는 완벽하게 도달하고자 한다. 완벽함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은 변하지 않고 흠결이 없으며 유한에 갇히지 않으며 치우침이 없는 균질이 절대 균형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플라톤은 이런 세계를 관념의 틀로 구조화하고 거기에 이데아라는 이름을 달아주었는데, 그래서 완벽함을 표현하기로는 기하학적 원이 적격이다. 사람들에게는 우수한 우주는 완벽한 것이다. 따라서 그 완벽을 인식할 수 있는 인간이 사는 지구를 오래전부터 우주의 중심으로 간주해왔습니다. 이 단계에서 완벽한 우주의 구성물인 행성들이 이 원운동을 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앞선 지성이 한 명인 케플러는 감춰진 진실을 드러나게 해주었습니다. 행성은 원운동을 하지 않고 원에서 타원 운동을 한다는 거예요. 야구공을 던졌을 때 타원으로 움직이는가 같다 원으로 가는가? 그런 거 생각 안 해봐. 모든 거는 움직이는 가운데, 움직이고 있는데 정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이 가만히 앉아있는데 연구 결과가 나와. 안 움직이나 뭔가 움직이고 있거든. 다른 거 뜯기지 않은 이상은. 원은 기하학적 관념으로만 존재하는 조작된 진실일 뿐이다. 진실은 원이 아니라 타원이다. 완벽함은 원에 있지 않고 타원에 있다. 왜 그런가? 원에는 아직 도래하지 않은 것이 타원에는 이미 있다. 바로 힘이다. 평면적이고 정지된 지성에게 힘은 포착하기 어렵다.
생존을 도모하는 최초의 활동으로는 분리로 시작된다. 원초적으로 피아를 구분하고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으로 가르며 적대적인 것과 우호적인 것을 구별한다. 효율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이다. 이 구분에 지속성을 부여하는 전승하는 것도 필요해진다. 그래야 본인도 실수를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후대에도 도움이 된다. 경험을 통제하는 능력이 축적되는 것이다. 이런 일을 우리는 지적 활동이라고 한다. 지적이라는 말은 경험을 통제하는 일관된 형식을 갖췄다는 것이다. 경험을 자기 스스로 통제 못하면 안 돼. 경험이 뭐 경험은 옛날 후진 미개발 도상국에서 그 경험을 이건 이제는 지적인 것이어야 된다는 것이야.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은 성숙이라는 것은 결국 지적인 능력이 개발과 내가 지적 능력이 개발이 되어서 나 자신이 계몽도 하고 내 성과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장군이 나오는 게 그거야. 몇만 명이서 전투에 보면은 다 장군이 나오잖아. 전략을 짜서 어떻게 하면 평상시 다 있다가 딱 거기 가는 순간 벌써 계급이 하늘의 계급을 정해줘. 탁 브리핑 탁 해서 군인들 갖다가 탁 통솔하고 작전 명령을 딱 지시해 이렇게 이렇게 해. 여기 한번 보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새벽에 너무 어두워 밥솥을 열어봅니다. 하얀 별들이 밤이 되어 으스러져라고 껴안고 있습니다. 별이 쌀이 될 때까지, 쌀이 밥이 될 때까지 살아야 합니다. 김승희 새벽밥에 나온 건데, 달하고 아니 별하고 쌀하고 어떻게 한 솥에 밥이 될 수 있어? 저는 별개지. 세상은 그렇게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시기 때문에 그냥 우리도 서로 껴안으면서 빈 공간을 전부 차지하면서 이렇게 꼬여오면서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거라고. 지식이 뭐냐? A라는 사건은 결과적으로 A-라는 지시를 남깁니다. 그런데 A라는 사건은 더 이상 A로 정지해 있지 않고 시간을 타고 흘러서 이제는 전혀 다른 B라는 사건으로 일어납니다. 이해가십니까? A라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시험 처리를 해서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내년에는 나는 이걸 다 알고 있다 했는데 또 다시 해보면은 그렇게 안 돼. 그때 몇 년도 성적하고 몇 년도 성적이 똑같지 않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면은 이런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A-라는 지식을 가지고 A-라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식인이 A 아닌 팥을 재배하다가 콩이 일반 녹두가 왔을 때는 팥에 대한 지식으로 녹두를 평가해서 됩니까? 안 되지. 우리 제주도에서 여기 농사 짓는 사람도 있지만 온주밀감 지식으로 한라봉을 재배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라. 실패한 거예요. 다음 한라봉식으로 천냥 재배를 하니까 안 되는 거라. 그러면 나가 이제 다품종 소량 연중 생산 체제로 가려면은 이거는 왜 연구소 내에서 이것을 하면 모르는 연구소 내에서 교차를 못하고 있거든. 그냥 이게 내가 보기에는 이걸 몰랐을 때는 위대한 김성철 박사님 하지만 알고 난 다음에는 아, 빨리 퇴근하라. 퇴사하라. 이거 골치 아프겨. 그런 생각이 나가 갖게 돼. 그러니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근데 A라는 사건을 정리해서 보고서를 논문을 썼다면은 B라는 사건을 만났을 때에 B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걸 또 B라는 원인 조건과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떤 관계를 그걸 잘 분석을 해서 그걸 만들어내야지. 끝나면 또 다른 C라는 경우에 또 그렇게 가야 돼. 얘가. 이거를 그냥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만들었던 하고 이제 온주밀감 가지고 할 때 그 지식은 이제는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왕년에 우리 왕년에 왕년에 말 많이 쓰잖아. 이 미칠놈이시죠, 미칠. 세계를 발전시키고 움직이게 하는 것은 이론가들이 아니라 실천가들입니다. 전문가들이 자기만의 경색된 이론의 틀로 실천가와 행동가들의 발목을 잡으면 안 됩니다. 아, 나 어느 연구소에 근무하는데, 아, 그거 잘못됐습니다. 예, 이건 아니다. 그것이 제3자의 입장에, 아, 이 사람이 위대한 사람인지 아닌지 나는 알아요. 그 말 자체를 들어보면이.
이렇게 내가 결과적으로는 어떤 일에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내가 다 나올 수가 있다는 거다. 그리고 어떤 이런 분야에 전문가 탁 앉아 있으면 나는 가서 자신 있게 가는데 자신 없어 팔다리가 달달달 떨리는 경우도 있고. 지식으로 무장한 이론가들이 쉽게 지위가 높아져서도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이 지식이, 이론가들이 그 무장되면 지위가 높아져버리면 이건 그건 딱 숫자밖에 없는 거지. 조직이. 우리는 일반적으로 지식을 무엇에 관한 일정한 형태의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무엇에 관해서 이해만 하고 적절한 예측을 하지 못하면 그 지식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새로운 사건을 만나서 거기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새로운 시각을 창조해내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말입니다. 지식은 무엇을 이해하는 데 머무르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지식이라는 것은 아는 것을 바탕으로 하여 모르는 것으로 넘어가야 갈 수 있는 것까지여야 한다는 거야. 내가 지식이라면 다른 사람이 해결 못하면 나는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는 것을 근거로 하여 우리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지식은 우리에게 뿌리로 가능하지 않고 날개로 가능합니다. 뿌리만 있어도 완벽한 자가 뿌리가만 돼도 고마운데 날개를 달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상당한 현명한 사람이지. 시하고도 나고 본척도 안 해도 돼. 예. 난 이렇게. 그래서 지식은 명사, 지식이 명사가 아니라 동사가 돼야 된다. 이거. 지식이라는 건 정지되어 있어요. 명사가 움직이지 않아. 사건은 움직이는데 잡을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지식, 살아있는 지식, 책을 봐서 가르치지 않고 내한테 전부 습득된 걸로 아, 탁 하나 그냥 비행기 뭐가 왔다. 그걸 맞춰 쏘아야 돼. 옛날 소총으로는 고정된 걸 쏘았지만 이제는 날아다니는 걸 쏘아야 되거든요. 절대 미사일을 뭘로 쏘아야 될까? 무슨 지식을 꺼낼 거냐? 탁 자동으로 탁 그대로 쏘아야 돼. 그래서 진정한 지식이라면은 아마 이렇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줄. 자신의 지적 활동을 이론 A-에 국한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A-에 집중하는 대신에 A와 이론 A- 사이에 작동했던 유기적 관계, 어떤 관계가 다르냐? 콩하고 녹두콩하고 파스의 차이는 유기적 관계가 뭐가 다르냐를 찾아내야 된다는 거다. 지식이라면.
지식과 이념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지식인은 예측할 수가 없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예측할 수 있는 것에까지 인도할 수 있는 내적인 동력이 있는 사람은 이념의 노예가 되지 않고 그 이념을 바꿀 수 있는 비밀번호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외국에서 우리 특히 감귤 분야는 일본에서 지식들이 많이 들어왔거든. 수입된 지식. 근데 그게 비밀번호가 있어. 비밀번호를 우리가 풀어내지 못하거든. 그 비밀번호를 풀어야 그 안에 내용이 있어. 그거는 완전 일본 통일해야만 그걸 알 수 있어. 다음은 어떻게 전개될 것이다. 예, 틀림없이 그 결론을 안 주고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 다음은 어떻게 된다까지 그건 안 나와 있어. 경계에서 있는 두려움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금 조건, 감각, 경험, 지식을 다 갖췄습니다. 예. 근데 경계. 아, 이게 오늘도 여기 와서 진흥청 본관에 가서 본청 특작원에 가서 이제 발표를 해드리면은 안 떨려? 어? 맞는지 여기서 다 통과됐는데 그런 경계라는 게 그 뜻이라. 이 바다에 탁 가서 보면은 파도가 막 겹쳐서 오잖아요. 파도가. 그것이 중첩이라. 경계가 중첩이 되고 있다. 스틱스는 원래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강 이름입니다. 죽으면 강에 이른다. 그러면 뱃사공이 나와 사자를 배어 태워 지하의 세계로 인도해준다. 스틱스 강이 불사의 능력을 갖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그 강물이 생과 사의 경계가 흐르기 때문에 생과 사의 경계가 지금 나가. 여기서 오늘 강 와서 특작원장한테 잘 보이면 또 너 본부로 와라. 예. 응? 다음에 이제 또 연구관 승진 서열에 또 올려준다든가, 예. 알게 모르게. 그러니까 경계에 서 있는 자는 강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종이 말해줍니다. 경계에 서 있으면 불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주도 살다가 서울 가면은 불안하지. 하나도 모르지만 대한민국 내에서도 여기서도 제주시 생활 지도는 잘 알지만 세분 모르니까 아무래도 거기 가면 불안하거든. 이 불안이 그 사람을 고도로 예민하게 해주고 그 예민성이 경계가 연속되는 흐름을 감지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 감지 능력을 통찰이라고 합니다. 딱 보면 아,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나에게 연도 갖고 나와요. 나 혼자만 다녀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물쇠 아, 암호번호 풀렸다.
그래서 세계의 흐름을 단순히 이성적인 계산 능력으로만 아니라 감성, 경험, 욕망, 희망 등등의 모든 인격적 동인들을 이 순간에 발동시키는 능력입니다. 생과 사의 경계에서 오는 고도의 불안을 감당하며 키워낸 예민함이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경계에 서 있는 두려움을 감당하지 못하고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사람은 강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순간 그 사람의 폭과 능력은 딱 거기에 멈춥니다. 선택은 없어 이제는. 동전의 양면을 한쪽만 선택하면 안 되지. 두 개 갖고 가야 돼 이제는. 그냥 한쪽만 선택하게 되면 이념이 되는 거라. 양쪽 양면을 다 갖고 있어야 되지. 이제는 거의 끝나갈 때 됐는데 직원들 다 오면 이걸 들어야 되는데 이거 문무경비대 안 들을 건가? 문무 화이부동이란 말이 한자인데 화이부동이란 말은 제주 감귤 산업에 대해서 내가 한번 설명을 했잖아요. 연구소에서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갖고 오늘은 여기 막 생략하니까 시간이 되는데 화라는 거는 조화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예. 부동은 동자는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똑같은 것을 인정하지 않고 예, 차이를 인정한다는 뜻이다. 예, 부동, 화이, 부동, 화이. 조화를 이루면 똑같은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상품과 비상품이 있다는 거라. 예. 그러면은 화는 뭐냐면은 군자를 말해주는 거, 지식에. 동이 불화라는 건 뭐냐면은 소인, 지식과 소인. 예. 우리 연구소에 직장에 다닌 사람들도 필요한 사람은 한두 사람이 꼭 필요한 사람이 남 다 잘난다고 박사고 다 하는데 누가 여기를 먹여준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이 있다고 다 잘나는 것 같지만. 그래서 군자가 보는 안목하고 세계를 보는 세계관하고 소인이 보는 세계관이 틀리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는 소인이 처음엔 다 소인이지. 군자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술장 때와 장소에 갔을 때 술장에서 잘 어울려야 되고 직장 회의도 슬기롭게 잘 재미있게 잘 해야 되고 연구활동도 직원들을 전부 격려하면서 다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지.
여기 뭐냐면은 내가 조합장을 할 수도 있지만은 감귤의 경쟁력을 갖추려면은 상표를 불로초 귤림원 일반 있거든. 그러면 당도를 표시를 해줘야 돼. 그럼 비싼 거는 3, 90분 비싼 사람. 뭐냐면은 중간 단계, 다음 하향 단계. 농민들은 뭔 소리냐. 저쪽에 3,000원 줬으면 3,000원 달라. 지금 그거더라고. 여기 오면은 여기 명예연구관들도 막 그러지만 그 사람들 이야기 해봐봐. 자기 관점에서만 이야기하는 거라고. 우리는 뭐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경쟁력을 갖춰 가려고 할 적에 이 데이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상중하면은 그에 따른 상품의 품질 등급 표시하고 경제성 분석을 해서 자료 제출해야 이것이 먹혀들어요. 그래서 그 시기가 이제는 왔다고. 우리 감귤이 이제는 완전 이제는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약 30% 정도밖에 못 살 것 같아. 그것도. 왜냐하면 그래서 나는 앞으로 내일 모레도 이제 가서 하는데 농민들도 이제는 이건 중소기업 사장이다. 하우스 5,000평만 있으면은 당신 인문학을 몰라서는 도저히 안 된다. 스스로 누가 가르쳐 주냐. 연구소에서 당신 다 지도 안 해준다는 거. 그것도 지금의 어느 정도 우리가 대학 과정은 다 나왔잖느냐 이거지. 그 다음은 자기가 어떻게 가느냐 이거지. 싸움이 시작인데 그 사람 모셔와서 하다 보면 벌써 당신의 패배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지식인이 돼야 된다. 소인에서 탈출해야 된다. 이것이 진선미. 제주 감귤 아가씨 10년 전에 미스 감귤 진이라고 있었어요. 나 이 책을 이걸 공부하다가 이 내용을 알게 되니까 깜짝 놀랐는데, 진이라는 거는 이게 쭉 읽어보면 나와요. 후진국에서는 옳고 그름을 따진다요. 진. 옳고 그름. 예쁘냐 안 예쁘냐. 어? 다음은 중진국에서는 선악. 마음씨가 고우냐 아니냐. 당도가 높으냐 아니냐. 이걸 알아요. 미라는 건 뭐냐면은 얼굴도 예뻐야 되지고 다음에는 마음도 고와야 되고 감귤도 매끈내고 예뻐야 되고 당도도 높아야 되고 시장 유통 상황이 잘 돼서 그 농사를 지은 사람이 대박을 믿은 게 결과적으로 결과가 미라에. 그러니까 우리는 후진국이기 때문에 예뻐야 된다. 응?
다음은 더 발전은 얼굴만 예쁘면 되냐? 마음이 좋아야지. 그런 말도 나오잖아요. 당이 좋아야 돼. 당상도 맞춰줘야 돼. 다음은 그러면 이거를 유통시켰을 때 선진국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요즘에는 미스코리아 진도 없어졌어요. 왜? 이제 알게 되거든요. 후진국에서는 이제 우리가 후진국이라는 건 우리가 막 알려주는 거라. 그럼 여기 우리가 미스 뭐 진선미라는 그거 뭘 놨을 때, 아 이겁니다 이러면 이것도 문제가 심각하고 다른 걸로 써야지.